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천 두산위브 공인중개사 대표 남윤식입니다. 오늘은 부천의 아파트 공급 예정 주요 지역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5, 6년간 부천에 약 5만여 세대 아파트가 공급될 예정인데요. 먼저 3기 신도시인 대장 신도시와 7호선 까치울역 근처의 역곡지구, 그리고 역시 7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 일대, 그리고 오정동 군부대 이전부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선체육관역 역세권인 영상문화단지에 대해서 지도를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3기 신도시인 대장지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지구는 부천 IC에서 경인고속도로입니다. 나와서 이 북쪽 방향으로 이제 오정동이라고 표시된 부분과 여기 대장동 복지회관이라고 표시된 부분, 이런 부분이 이제 포함돼서 이게 논이 있는 지역인데요. 이 부분에 약 343만 제곱미터, 그래서 약 100만 평입니다. 여기에 이제 대장 신도시가 개발이 되고요. 여기에는 68만 제곱미터 규모의 첨단 산업단지도 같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계양 신도시와 또 이렇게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는 이제 마곡지구와 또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이쪽이 이제 마곡이죠. 그래서 대장지구는 약 2만 가구의 아파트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근처죠. 그리고 이제 대장지구에서 좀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역시 경인고속도로 옆에 있는 이제 오정동 군부대 지역인데요. 이 오정동 군부대가 이전하고 이 지역에 3,700세대의 아파트가 역시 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부천 IC를 이용해서 경인고속도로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7호선 주변인데요. 이 까치울역 주변, 7호선 까치울역 주변에 역곡지구입니다. 역곡지구는 역곡 공공주택사업지구라고도 하고요. 여기에는 5,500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자족시설 5만 제곱미터의 첨단 기업 클러스터를 조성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R&D 센터, 기업들의, 그 다음에 금융회사, 그리고 교육기관을 포함해서 개발을 한다고 합니다. 이 7호선 까치울역과 바로 역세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있는 부천 종합운동장역 그 주변에 일대의 개발인데요. 이제 여기에는 여월 농업공원 주변이 되겠습니다. 이 지역은 이제 지하철 7호선 종합운동장역과 그리고 소사 대곡역 지금 공사 중입니다. 이 전철이 여기 생기고요. 그 다음에 GTX B 노선이 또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송도에서 여의도로 가는 GTX B 노선이 종합운동장역에 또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는 쓰리플 역세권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1547세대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동 신도시 옆에 이제 부천 영상문화단지가 있는데요. 이 부천 영상문화단지와 아인스월드 이 지역에 5304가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GS에서 건설 예정이고요. 이 5304세대인데 삼산체육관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그렇게 7호선이죠. 교통이 좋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역시 외곽 순환도로를 역시 바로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중동 IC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외곽 순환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부천에 앞으로 5, 6년 동안 5만여 가구의 아파트가 이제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주요 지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